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잠언 1장 2절. 잠언서에서 지혜라고 번역된 말은 호크마라는 말로서 어떤 전문 분야에서 지식과 전문성을 갖춘 실력가로 인정받는 사람을 일컫는 말이다. 영적인 영역에서 호크마, 즉 지혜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에 숙련된 사람들이었다. 고대 근동 국가들은 지혜 문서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이러한 세속적인 지혜 문서에서 말하는 지혜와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 차이가 있었다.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 총명과 지적인 예리함과 능숙함을 의미하는 점에서 다른 세속적인 지혜 문서와 같았지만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갖는 데서 나오는 윤리적이고 정직한 삶을 강조하는 점에서는 세속적인 지혜 문서와 달랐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하는 잠언서의 진술은 다른 세속적인 지혜 문서에서 말하는 지혜와는 근본적인 차이를 보여주고 있다. 잠언서는 지혜자가 되려면 먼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져야 한다고 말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존중하고 신뢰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를 얻을 수 없다. 잠언서의 목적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함으로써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하고 있다. 이러한 면에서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잠언을 주의 깊게 연구하고 실천해야 한다. 우리들은 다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야 하지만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있어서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 오늘 잠언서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또 실천하는 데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듣고 실천하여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가 되게 하여 주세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마태복음 7장 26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7장 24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